박근혜 대통령이 또 교지를 내렸습니다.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바로 은혜를 갚는 것이다. 이건 또 무슨 말인가요? 진실한 사람에 은혜를 갚는 사람까지 조건이 추가된 건가요? 내가 찍는 사람 뽑아달라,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게 낫겠습니다. 교지 해석하느라 국민들 혼이 비정상이 될 지경입니다. 선거구 획정해야 합니다. 법정 시한이 13일 내일입니다. 핵심은 권역별 비례대표제입니다. 이게 도입되면 야권이 과반 의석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. 당연히 새누리당은 결사반대하고 있습니다. 오늘 다시 만나 협상을 이어가기로 했지만 합의가 잘 될까요? 중이 제 머리 깎기 어려운 법이죠. 개각하나요, 안하나요? 후임 교육부, 행자부, 여성부 장관 이름이 언론에 나오자 청와대가 해명에 나섰습니다. 당분간 개각은 없다면서 시급한 민생 관련 법안들을 통과시키는 게 우선이다, 이렇게 말했는데요. 진실한 사람들이 자꾸 출마 운운하니까 이런 얘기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민생에 집중하고 싶은 건 국민들입니다. 11월 12일 말풍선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.